자, 조용 으슥한데 풍경 소리가 딱 들리니까 그 고즈넉한데 갑자기 비도 오는 데다가 그 풍경 소리가 들리니까 으시시하다. 내당. 여기 내당 그 안방마님, 안방마님 사는 그런 집이에요. 아, 확실히 그 안방마님 기거하는 데가 안쪽에 있네. 이러, 여기는 이제 그, 그, 그래도 종의 그 우두머리, 뭐라 그러지, 그, 다 잊어먹었는데, 종의 우두머리가 사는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되는데, 안초당? 아, 결혼하기 전 딸들이 거처하는 공간이구나. 아, 여긴 딸들의 이 방이에요. 딸들의, 다 딸들의 집. 결혼하기 전에. 그러니까, 안, 아씨들 사던, 살던 곳이네. 아씨, 아씨들. 음. 사당. 아, 여기 사당. 여기 사당. 이렇게 이제 옛날 조선시대는 이렇게 사당을 그 집 가, 가장 그 위쪽에다가 이렇게 어, 사당을 지어놓고 이제 조상님들을 여기다가 이제 봉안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예, 모시는 사당. 예, 조선시대 어, 대감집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씨들이 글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연못에다가, 어? 돌도 던지면서 이렇게 지내던, 아, 이제 양반가의 그 아씨들이 기거하던, 어, 공간입니다. 여기에. 정서적으로 아주, 어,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. 나가는 길이 있네. 그 문을 몇 개를, 몇 개를 거쳐서 들어가네. 그러니까 저, 아, 요 안빼는 이제 그 안주인 모시는 그 종들이 사는 곳이고, 여기는 이제 바깥 주인들, 바깥 양반, 바깥 양반들이 그 사, 그 바깥 양반들을 뭐, <laughs> 대간 바깥 양반들을 모시는 그런 종들이 사는 집이구만, 이게. 예. 네, 가마도 있고.
자, 여기 그 사극에 나온 말 타고 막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, 어, 대감마님, <clears throat> 대감마님, 이리, <laughs> 그러면서 이리 오너라. <clears throat> 어, 그 하던 그 사극에 많이 보셨죠? 예.